어, 안행부 장관님께서 아까 그 보고서를 제출하셨는데 그 보고서 안에 보면 생활안전지원금에 대한 지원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시죠? 근데 어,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세월호 사건은 육이오 같은 거고 그것으로 인한 전 국가가 어, 얻게 된 그 심리적 상처가 치유되려면 백 년은 걸릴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안산에 저희가 가서 지, 음, 지속 지원의 가능성 여부 이런 부분들을 같이 가서 논의하고 고민하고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어, 전문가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현재 세월호 사건에 관련돼 있는 학, 어, 우리의 어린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조차도 대부분이 어, 일반 그 희생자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그 가게를 책임지는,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트럭 운전사, 또 건설업자 이런 분들이 먹고 사는 일을 하러 가시다가 그런 사고를 당했고요. 어떤 유가족 아빠, 아빠는 자기 그 아이를 어, 묻고 그러나 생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트럭을 운전하러 나갔다가 제정신을 못 차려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는커녕 그 사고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적어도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이 많은 피해자, 그 가족들, 이 사람들이 어떻게든 이 아이들에게 제대로 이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줘야 된다는 거고요. 그것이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밥을 먹기 위해서 일을 하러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방금 말씀하신 생활안정지원금 아직도 지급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네 번 회의했고 오월 십오일에 지자체에 지원을 신청을 받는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이번 주 안으로 예.
그래서 저희가 회의록 받아봤더니 어디서 그 예산을 어디서 확보하는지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거는
어디서 확보하실 겁니까? 예비비로 하십니까?
예.
특교로 합니까?
해수, 해수부의 예비비를 쓰는 것으로 결정이 돼서 지금 곧 지출이 될 겁니다. 지금 상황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해수부가 하는 거예요. 안행부 안 하고 있고요. 자, 다른 얘기 하겠습니다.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소방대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재난 심리 지원 이거 소관기관이 어디죠? 소방대청이죠.
예, 그, 예, 사개 교육부, 복지부, 여가부 해서 그 저희들하고 사개 기관이 하고 있습니다.
소방방재청이죠?
예, 예.
맞습니다. 제가 가서 봤습니다. 그 모든 부, 부서가 지자체까지 합쳐서 회의 지속적으로 하고 있지만 소방방재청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회의만 참석하고 실제로 그 모든 심리 지원은 복지부와 교육부에서 하고 있죠. 맞, 맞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그, 예, 총괄적으로 그,
총괄이라뇨. 제가 가보니 오히려 일각에서는 소방방재청이 재난에 대한 심리 지원 제대로 업무하고 있지 못해서 오히려 혼선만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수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컨트롤 타워, 총괄 제대로 되고 있는 게 없습니다. 실제로 안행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리에 그 관계부처 회의가 매일 이루, 이루어지고 있지만 안산 정신건강 트라우마 센터 이거 만들고 있죠. 만들었죠. 그런데 그 트라우마 센터가 지금 당장 시급하고 장소들을 확보해서 들어가서 어쨌든 지원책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 모든 논의 자체에 안행부가 빠져 있습니다. 보고받고 계십니까?
예, 그거는 복지부에서 하는 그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예.
아니거든요. 왜냐? 지방자치단체가 중심이 되니까요. 안행부 지방자치단체 소관 아닙니까?
연결은 지자체가 하지만은 그 프로그램은 복지부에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모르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그 모든 그 트라우마 센터가 만들어지려면 인력도 필요하고 예산도 필요하고 빠르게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이 당장 시작되는 일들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요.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오억을 전용했는데 그 과정에서 그 인건비를 진행하려면, 집행하려면 사십억이 당장 필요하다는 겁니다. 안행부에서 특, 특교세 이 고, 고민해 보셨습니까? 이거 보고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안행부에서 어떻게든 지자체에 빠르게 진행해서 이 돈 미리 지급, 재난 업무 총괄하시는 거 아닙니까? 총괄 좋아하고 그렇게 본인들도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재난, 재난심리지원 총괄하고 계시니 그, 그 총괄 업무 부서에서 빠르게 먼저 안산시가 지급 빠르게 지출해서 그것을 추진시키고 그리고 그 교부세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안행부가 담보해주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그 안에서 빠르게 빠르게 처리해서 결정할 그런 상황들 안에 들어가 계셔야죠. 들어가 계셔서 얘기해야 되는데 안행부, 안행부 즉, 그 공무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안행부 공무원 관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총괄이시라면서요. 재난 업무.
알겠습니다, 의원.
같이 논의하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논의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그 생활지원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업무나 그 부분들이 아직도 한 달 동안 지급이 안 된 거잖아요. 어쨌든 이 모든
진선미 의원님, 지금 제 추가 질의에 또 신청하셨으니까 계속 하시죠. 예? 계속, 계속 아예 또 하셔야 되니까 오 분 드리겠습니다. 예, 제 추가 질의도 오 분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 그, 어, 재난에 대한 그 심리 지원이라는 이 부분이 사실은 아까 제가 소방방재청장님을 향해서 일일구에 대한 문제 지적을 했지만 그거 이상으로 지금 우리에게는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심리치료, 심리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여기 계신 안행부 장관부터 또 안행부 직원들, 그 진도에 가 계신 분들, 구조 담당자들, 소방, 소방관님들, 그리고 해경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 그리고 그 팽목항의 시민들, 어인, 어선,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심리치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일 년 내내 소방방재청에 재난심리지원이라는 게 얼마나 필요하고, 그 소방관들이 평균 수명이 오십 몇 세라는 백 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는데 오십 몇 세의 평균 수명이 된 이유가 다 그런 거죠. 지금 잠을 못 이룬다는 거 아닙니까? 이 심리 지원 자체가 제대로 안 되는 상태에서 우리는 십일 일 날 육지에서 또 한 분을 잃었어요. 자원봉사자가 자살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거 지금 마련하고 계십니까? 이 수많은 관계자, 점점 더 번져가는 이 사건에 대한 관계자들, 심리적으로 상처받아가는 이 사람들에 대한 지원 대책 마련하고 계신가요?
예, 그 저희 그 유가족은 뭐 삼 년 이상 하지만은 그 관계되는 사람들의 범위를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사고와 관련된 분들에 대해서는 최대한도로 심리치료를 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이렇게 방침은 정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우리가 저를 포함해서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고통에 진짜 공감하는 능력을 언제부턴가 상실한 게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야 이, 이 이십팔 일 동안 그냥 그 사건 자체만으로도 충격이고 고통이고 상처인데 끊임없이 누군가 무언가의 행동으로 무언가의 언행으로 사람들을 상처를 해주고 있잖아요.
저는 그 중앙 재난 이 심리 이 부분도 너무 빠져있는 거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생각들로 어떤 상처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과연 관련 부처들이 진짜 그렇게 공감하고 계신가? 이거를 이십팔 일 내내 다 계속 목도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김현 의원님도 지적하셨지만 세월호 유족들이 케이비에스의 보도국장의 발언에 너무나 격분해서 찾아갑니다. 제가 그날 현장에 있었고요. 다행히 그래도 경찰청에서 그래도 그 자리에서는 유족이라는 이유로 정말 다른 집회나 시위에 대해서보다는 훨씬 더 유연했습니다. 그 부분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청와대까지도 제가 뒤에서 너무 걱정이 돼서 누군가는 그것에 대해서 정쟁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거 아니었어요. 전 단순히 시민이고 다만 그때 사십 분 내내 대치하고만 있었습니다. 경찰에서 물론 안과 교섭을 했었지만 계속 대치하고 있었고 그래서 사십 분이 넘자 유족들이 흥분해서 너무 화가 나니까 그 경찰 대치된 차벽 세운 그 경찰차 위로 날라 올라갑니다. 그런 거 방치해서 다치면 그때의 그 사람들의 생각들, 그 사람들의 상처, 국민들의 동요, 이거는 생각 안 하십니까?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렇게 집회 자체도 시위 자체도 왜 그렇게 대처하시는 거죠? 그냥 멀, 멀찍이서 인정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분들은요. 경찰청장님께서 얘기하시는 진짜 우리나라에 그런 꾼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순수하지 않다는 그 시위꾼들도 아닙니다. 그냥 분식집에 자기 아이 그 영정사진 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우리 이웃들 상처받은. 근데 그런 사람들을 대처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냥 집회 시위 대하는 일반 경찰이고요. 더해요. 어쩔 때는. 제가 거기서 싸우고 있는 사람 얘기 다 들었습니다. 노란 리본에 대해서 항의하니까 그 경찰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노란 리본 달고 있으면 청와대에 무슨 난리 납니까?
이제 마무리해 주십시오.
저는 좀 유연하게 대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너무 너무 형식적이고 너무 기계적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렇게 이렇게 그렇지 않아도 고통스럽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울먹이며 지금 당하고 계시는 앞에 계시는 그 부서 분들은 안 그러시겠어요? 공무원들도 다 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이고 다 그런 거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공적인 업무 집행 과정에서는 이렇게 냉정하고 이렇게 불필요하게 경직돼 있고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좀 편안하게 안 해주면 안 되나요? 경찰들 차벽으로 돌돌 말아있는 완전히 쌓아놓은 그 사진 보셨습니까? 경찰청장님? 유족들 가운데 앉혀놓고 차벽으로, 노란 차벽이 아니죠. 사람벽이죠. 노란 옷 입은 경찰들이.
저도 현장에 가봤습니다. 예, 안타깝게 생각하고 어, 그러면서도 또 거기서 더 과격한 행동을 할까 봐 어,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유사한 사례가 있으면 보다 더 어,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도록 좀 더 깊은 고민을 하겠습니다.
자, 의사진행 발언 있어요?